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예. 우리는 어, 지금까지 사사기 십일 장의 믿음의 선진들의 에, 그런 믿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특별히 사사기의 사사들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예, 오늘 말씀 보니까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였다 그랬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세상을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을 이제 살펴보면 특별히 우리가 살펴본 대로 사사기의 그런 것을 보면은 어떤 전투 능력이 출중해서 어, 전쟁에 이겼다거나 또 어, 장비가, 아, 군사, 군사 장비가 출중해서 이겼다고 말하지 않고 그들이 믿음으로 이겼다라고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기드온은 삼백 명의 군사로 어, 십삼만 오천 명을 대파를 했습니다. 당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힘으로 전쟁에서 이겼다고 말할까 봐서 일부러 겁쟁이 소심한 이 기드온을 사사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삼백 명의 겁쟁이 군인들을 일부러 선발을 해서 전쟁에 보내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 기드온과 그리고 이 삼백 명의 용사들의 이 십삼만 오천 명의 그러한 군대를 이긴 것은, 적군을 이긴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 믿음으로 저들은 전쟁을 이겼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소심하고 겁 많은 그런 기드온과 이 삼백 명의 용사를 통해서 그 적군들을 이기게 하신 걸 통해서 우리가 힘이 없고 우리가 가진 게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깨닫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사사 바락은 시스라 민족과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당시 시스라는 이 에, 철, 에, 그, 아, 병거, 지금으로 말하면 아, 장갑차 구백 대를 가진 아주 막강한 그런 어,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보병, 어, 뭐 그런 어, 그냥 거, 거, 걸으면서 어, 그냥 전쟁을 하는 보병을 데리고 이 에, 시스라의 에, 장갑차 구백 대를 가진 이 에, 군대를 에, 이겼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자기들을 부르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할 때 그 산 밑에서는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을 하고 있었고 산 위에서는 모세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일이 일어났었죠. 모세가 이제 팔이 아파서 손을 내리면 이상하게 여호수아 군대가 아말렉 군대에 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손을 들고 기도하면 또 여호수아 군대가 이기는 거예요. 그걸 지켜본 아론과 훌이, 아, 모세의 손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해야 이기겠다 싶어가지고 양쪽에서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계속 떠받들고 있었더니 이겼다라는 것 아닙니까? 할렐루야. 그걸 통해서 이 전쟁은 이 사람들의 그러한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을 믿도록 하신 것이죠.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악한 사단 마귀와 그리고 세상의 죄와 싸우고 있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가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나 우리의 어떤 지식으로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가진 게 없고 뭐 우리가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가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참 힘들잖아요. 예, 지금 어, 우리나라의 그 남북한 간에 또 이런 문제들도 있고 또 국가적으로 참 어렵잖아요. 이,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를 참 그런 게 있고 또 우리 에, 또 개인적으로는 또 아프고 가정에 문제가 있고 뭐 이러면은 참 막막하고 미래가 참 두렵습니다. 예, 걱정이 되죠. 그러나 이러한 모든 문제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예, 이 나라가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믿음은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믿음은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능력입니다. 오늘 삼십삼 절에 그들은 믿음으로 의를 행하기도 하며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 그렇게 인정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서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이렇게 선언을 해 주셨습니다. 예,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능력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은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는 그 화살을 쏠 때 그 과녁 있잖아요. 가운데 동그란 원이 있는 그 과녁의 정중앙에 화살이 딱 꽂혔을 때를 의라고 하고, 그 화살이 그 과녁에서 어, 벗어났을 때 죄라고 합니다. 네. 다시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았을 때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났을 때 그것을 죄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할 때 우리가 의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세상적으로 살 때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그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성적인 유혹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요셉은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하나님이 여기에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그런 유혹을 떨쳐버리고 그 자리를 도망칠 수가 있었습니다. 예.
믿음이 이 요셉으로 하여금 죄짓지 아니하고 의롭게 하는 그런 능력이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이 진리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제 삶 속에서 의로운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살게 되면 우리가 죄인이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성경에서 그렇게 싫어하는 우상을 섬긴다든지 이단을 따라서 그렇게 간다든지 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더러운 죄라고 하는 동성애를 갖다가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갖다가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아주 절대적으로 우리를 죄로 만드는 것인 줄 알고 우리가 우상을 섬겨서도 안 되겠고 이단을 따라가서도 안 되겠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금지하는 그런 더러운 죄들을 우리가 따라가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걸 믿음으로 그 말씀대로 따라갈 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약속을 성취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것으로 만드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믿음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그들은 믿음으로 약속을 받기도 하며 그랬습니다. 기독교를 우리가 약속의 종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의 경전인 바로 성경은 구약, 신약이잖아요. 구약은 옛날 약속, 신약은 새로운 약속이라고 했잖아요. 구약 옛날의 약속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것이고, 신약 새로운 약속은 이미 이천 년 전 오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뭐 구약이나 신약이나 주제는 하나예요. 뭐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이 성경 시작과 끝을 통해서 한 가지 분명한 약속을 하신 거예요. 누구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요? 예, 구원받으려면 누구를 믿어야 된다고요? 예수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너무 단순해요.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또 우리가 어, 세상을 살면서 다 사는 게 죄잖아요. 먹고 사는 게 다 죄라고 말할 정도로 다 죄예요. 양심의 가책을 받는 그런 어, 죄도 있고 말이죠. 남이 모르는 그런 은밀한 죄도 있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이런 죄로부터 우리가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영적인 죄랄지 또 우리의 자범죄랄지 또 우리가 정말 어, 저지른 그런 어떠한 죄일지라도 다 용서함을 받게 되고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이 성경의 구약부터 시작해서 내내 그리고 신약 내내 약속을 해주셨잖아요. 하나님의, 하나님은 신실하신, 거짓 말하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성경 처음부터까지 약속해 주신 대로 예수 믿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어야 되지요. 예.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약속을 가장 권위 있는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줄기차게 말씀하고 계신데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질 않죠. 예. 너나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교회를 대적하기도 합니다. 참 자기들이 죄인인 걸 모르지 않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그 자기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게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반면에 이렇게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우리들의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은 정말 대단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예, 어린아이든 노년이든 배운 게 많은 사람이든 배운 게 없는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어, 병약한 사람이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관계가 없이 예수 믿는 사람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고 참 대단한 인생인 줄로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여러분을 참으로 주님 안에서 존경합니다. 참으로 축복받은 분들인 것을 믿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 라는 약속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 남아있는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죠. 아, 예수님 믿으면 죽었다가도 우리는 천국에 가고 또 우리가 육신적으로 죽었다가도 나중에 부활한 몸을 입어서 다시는 아프지도 않고 죽지도 아니하는 그런 건강한 신령한 몸, 강한 몸, 영광스러운 몸으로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새하늘 새 땅으로 재창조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사단 마귀와 이런 모든 죄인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셔서 영원한 지옥에 던져버리심으로 다시는 하나님 나라에 이런 죄가 남아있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이제 천국에 간다. 그리고 앞으로 내 몸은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이다 라는 소망을 가지고 이 어려운 때를 우리가 이겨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고 핍박하고 또 괴롭게 하는 그런 불신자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오히려 저들을 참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아유, 저 예수 믿지 않은 것 때문에 심판받아서 지옥에서 영원히 형벌을 받을 사람들인데 어떡하나, 오히려 참 저들이 믿지를 않아서 저렇게 살고 있구나. 지금은 뭘 모르고 저렇게 떵떵거리고 잘난 체 하지만 참 얼마 있지 않아서 심판받고 지옥 갈 사람인데 불쌍히 여기고 말이죠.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히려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 위해서 오히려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약속대로 우리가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을 수가 있고, 아무리 이 세상이 힘들어도 하나님의 약속한 천국, 부활, 영생, 새하늘 새 땅, 그런 모든 그 약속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누리게 될 것을 믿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 어려운 때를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도 그 하나님 앞에 처음에 약속을 받았잖아요. 하나님께서 어, 땅을 주실 것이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 같은 수많은 그런 자손들을 주실 것이다. 그때 아브라함은 아이가 없었어요. 어, 그 부인도 어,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됐습니다. 그런 그 가정에 아이를 주신데 수많은 자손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 이건 기적이죠. 뿐만 아니라 어, 그 아주 대단한 어, 거룩한 땅을 어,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이거 엄청난 그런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고서 그 자식 하나 이삭을 낳을 때까지 몇 년 걸렸죠? 이십오 년.
예. 그리고 그 자신이 죽기까지 사실 가나안 땅을 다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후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다 철저하게 이십오 년 동안도 믿음으로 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기다렸던 것이고, 또 어, 하나님께서 어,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실 것을 믿음으로 그 모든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다윗이 어린 나이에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이스라엘 이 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십 년 동안 쫓아다녔지 않습니까? 추격을 해서 엄청나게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당하면서 그 바위 틈 사이에서 숨어 지내고, 하여간 뭐 이 다윗 사울을 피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병신 같은 그런 처세도 하면서 하여간 참 비참한 그런 비굴한 누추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다 극복할 수가 있었고, 심지어 자기가 이 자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 왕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마는, 그러나 사울을 살려줬어요. 왜? 하나님께서 어, 반드시 사울을 물러나게 하고 나를 이대 왕으로 세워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내 자신이 그 사울 왕을 죽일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알아서 다 사울 왕을 물리치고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실 걸 믿었기 때문에 굳이 자기 손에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되고, 어찌됐든 사울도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자기가 죽일 수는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두 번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다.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믿음은 우리를 세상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능력이고, 우리를 이 죄악된 세상에서 의롭게 만드는 능력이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게 하는 능력임을 아시고, 오늘 어떤 일을 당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